힘들어. 나 눈 뜨고 있거든요. 근데 눈을 감아, 할아버지가. 눈을 존나 크게 떠야지 잠이 온다. 잠이 온다. 잠이 온 거 같은데 눈 크게 뜨면 아, 잠 깨네. 잠 깨네. 난, 난 분명히 자는 게 아닙니다. 눈 뜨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눈 크게 뜨지 눈이 내가 이게 존, 이 인식을 못하는 건가? 난 눈 존나 크게 뜨고 있거든요. 근데 내 평, 나 지금 눈 뜨고 있는 거지, 얘들아. <laughs> 난 눈 뜨고 있는 건데 분명히 뜨고 있는데 난 진짜야. <laughs> 눈 뜨고 있어, 얘들아.